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일요일 네, 잘 마무리하고 계실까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켄선이라고 합니다. 이름은 켄선입니다. 이름이 어려워요. 무슨 뜻이 있는 것 같은데 전혀, 전혀 짐작이 가지 않네요. 이름은 켄선이라고 합니다. 네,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요, 좋아하는 달리기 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고요. 전하고 싶은 말은요, 엄마랑 꼭 다시 만나자, 사랑한다는 말, 네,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켄선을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보이는 장면은요, 영치 한 분이 있는데 여성분인 것 같아요. 그와 함께 세 아이가 더 있습니다. 어, 영치 주위를 다 도는 건 아니고요. 음, 켄선이만 지금 그 영치의 주위를 어, 돌고 있어요. 그리고 왔다 갔다, 네, 이렇게 즐겁게 왔다 갔다 하는 모양새거든요. 어, 잠시 지켜봤는데요. 영체에 이끌려서 영체의 안내에 따라서 아이들이 노는 것이 아니고요. 아이들에 의해서 영체가 더 즐거워하는 것처럼 보이고 있어요. 네. 영체가 아이들을 뭐 이렇게 케어하거나, 네, 이런 모양새가 아니고요. 아이들이 영체를 케어하는 것처럼 보여요. 네, 그렇게 보입니다. 음. 저에게 다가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성큼성큼, 네, 표현이 정확할 거예요. 성큼성큼 뛰어오고 있습니다. 안녕 켄선, 어서 오세요. 켄선입니다. 라고 하네요. 네. 어, 첫 느낌은요, 음, 의외로 친절하다. 네. 덩치가 큰, 커 보이나? 어떤 중간 정도 돼 보이긴 하는데요. 어, 친절하게 느껴집니다. 환한 웃음과 튼튼해 보이는, 네, 튼튼해 보이는, 네, 근육질의 다리도 선명하게 보여집니다.
엄마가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를 전해줄게. 잘 들어보고 이야기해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이야기 부탁해 라고 방문한 목적 네, 전했습니다. 달리기를 좋아했나봐. 어, 달리기, 좋아하는 달리기 하면서 즐겁게 지내고 있는지 엄마는 궁금해하셔 라고 네, 물어봤습니다. 네, 달리기를 좋아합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요. 이곳에선 여럿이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재미있어요. 다른 즐거운 곳이 더 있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공 주워오는 거요. 달리기와 함께, 달리기와 함께 할 수 있어서 더 재미있습니다. 즐거운 모습이네. 알았어. 잘 전해줄게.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엄마가 전해준 말이니까 잘 듣고 기억하길 바래. 엄마랑 꼭 다시 만나자는 말 사랑한다고 남겨주셨어 라고 네, 전했습니다. 엄마에게 돌아올 계획을 하고 있을까? 라고 물어봤어요. 네, 엄마에게 돌아갈 계획을 하고 있지만 아직은 이야기 전해드릴 것이 없네요. 괜찮아. 준비가 되면 엄마에게 신호를 보내줘. 꿈에서든 뭐든 엄마가 알아챌 수 있도록 해준다면 엄마도 분명 무언가 준비를 할 수 있을 거야. 그러면 분명 만나게 될 거야. 네, 그럴게요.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라고 합니다. 이미지를 하나 어, 보여주는데요. 이 대답과 동시에 엄마와 포옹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엄마가 켄선이의 목을 안고 있는 네, 그런 이미지를 저에게 보내주네요. 알았어. 그 마음도 잘 전해줄게 라고요.
네, 저는 이렇게 켄선이하고 교감을 마쳤습니다. 네, 음, 무료 교감을 신청하실 분은요, 어, 올해까지 무료 교감을, 어, 올해까지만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무료 교감을 신청하실 때는요, 질문 하나, 요청의 말 하나 이렇게 신청할 수 있고요. 또는 질문 두 개로 하실 수도 있어요. 또는 요청의 말 두 가지로 네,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어, 기간이 좀 오래 걸려요. 신청하신 분들이 많아서요. 지금 한 시월 중순 정도까지 이야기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바로 신청해도 네, 음, 시월 중순이 넘을 겁니다. 네, 그렇지만 사실 그 무료 교감을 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요. 신청하시고 너무 이제 오랜 시간 기다리다 보니까 신청하신 분들이 잘 과연 보는지, 네, 그냥 신청하고 까먹을 수도 있거든요. 저는 그렇지만 까먹으면 안 되잖아요. 저까지 까먹으면. 네, 저는 어쨌든 꼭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관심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것을 내가 계속 끌고 가는 것이 맞는지 고민 중이거든요. 그래서 음, 올해까지는 네, 일단은 하는데 내년 계획은 없습니다. 무료 교감을 신청하실 분은 어, 메일이든 네, 뭐 카톡으로든 네, 연락을 남겨주시면 네, 무료 교감을 어, 어떤 조건은 있지는 않아요. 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신 바라는 게 있다면요, 네, 어, 유튜브 광고, <laughs> 광고 봐주시면 돼요. 네, 스킵하지 마시고 그냥 광고 봐주시면 저한테는 그게 네, 도움이, 힘이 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해주시면 무료 교감은 네, 올해까지는 어, 계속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따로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요, 네, 이 영상 아래 더보기 클릭하시면 카톡 아이디나 음, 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남겨주시면 어, 좀 더 자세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